자, 여기까지 에이치티엠엘을 써봤는데요. 지금 안 들어간 게 있죠. 여기 보면 이미지가 아직 안 들어갔습니다. 자, 이미지까지 넣어서 일단 에이치티엠엘을 마무리하겠습니다. 자, 저거를 목록 보기로 하고요. 자, 여기다 띄워준 다음에 자, 처음에 스카이트리 그림이, 자, 이미지 태그 어떻게 들어가는지 보여드릴게요. img src는 일 번 스카이트리 점 제이피지. 자, 이런 식으로 들어갑니다. 크게 어렵지 않거든요. 자, 이런 식으로. 자, 이미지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지금까지 안 나왔던 요 에스알씨라는 attribute가 자, 어떤 속성 값이 더해지는데요. 자, 그리고 나서 요 오른쪽에다가 파일 경로를 적어 주셔야 돼요. 요게 다른 점입니다. 요걸 복사에다가 다른 거 쭉쭉 넣겠습니다. 자, 카피에다가 자, 스카이트리 다음에 <clears throat> 긴자, 자, 이 번, 자, 그 다음에 다이칸야마, 자, 삼 번 츠타야, 그 다음에 츠타야 가전 요 어, 츠타야 서점 뒤에는 다이칸야마는 총 세 장이 들어가는데요. 그 다음에 카페가 들어가고 사 번 카페. 이렇게 하면은 원래 내가 적어놨던 걸 제가 따라치잖아요. 이러면 좀 틀릴 우려가 있거든요. 그래서 더 정확하게 하는 방법은, 자, 요 다음 그림은 자, 여기다 하고, 자, 오 번 그림을 자, 여기서 자, 여기 하이라이트를 카피해가지고 카피에다가 복붙하는 게 더 좋습니다. 자, 이제 이렇게 여기다가 복붙. 이게 좀 더 정확하게 하는 작업이겠죠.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, 실수를 최대한으로 줄일 수 있는 어떤 식의 작업 방식을 조-, 중요한데요. 자, 이것도 자, 이거 카피에다가 여기다가 넣고, 그 다음에 여기도 일단 이미지 자리 만들어주고 나서 자, 카피 육 번 이렇게, 그 다음에 칠 번. 일단 파일 이름을 최대한 간결하게 하고, 그 다음에 최대한 복, 복붙을 활용하고, 그리고 영어로만 하고 소문자만 쓰고, 그런 식의 최대한 이런 타이핑상의 실수를 줄일 수 있는 노하우가 좀 있으면 여러분들이 훨씬 더 어, 이거 왜 안 되는 거지? 라는 상황을 피할 수가 있습니다. 근데 초반에는 어쩔 수 없이 그런 게 생기는데요. 뭐 그냥 당연, 당연하다고 생각하고 좀 에러를 줄여 나가면 좋겠습니다. 자, 그래서 이미지 나오나 확인해 볼게요.
지금 이게 제가 천 픽셀로 가로를 resize 해줬기 때문에 넘치지 않는 거거든요. 그래서 자, 여러분들 아마 지금 상태에서는 이미지가 원래 크기로 다 나오기 때문에 막 넘치는 친구들도 있을 거예요. 제가 지난번에 그랬죠. 반드시 이미지를 resize 해주자. 가로 천 픽셀 정도면 충분하다. 자, 그래서 어, 만약 너무 크다면 이미지를 resize해서 넣어주시기 바랍니다. 자, 일단 지금 잘 나오는 걸로 보이고요. 요 다음에 바로 스타일링에 들어가면 되겠습니다.